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 있는 기본템도 다시 보자 편을 준비했어요. 옷장에 옷들을 꺼내서 새로운 스타일링으로 탈바꿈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스트라이프 상의는 누구나 집에 있는 아이템이고 재질별로 하나씩 갖고 있을 정도로 국민템이 되었죠. 사실 무난하게는 입을 수 있는데 정말 멋지고 스타일리시하게 입기는 은근히 어려운 것 같아요. 특히 가로선이라서 통통하신 분들은 피해야 될 패턴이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게 이너로 만날 때는 다르게 적용됩니다. 신발과 가방이 매치가 안 되더라도 스트라이프 티셔츠 하나로 완성도를 높일 수 있어요. 스트라이프 이너는 위로 시선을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너만 바꾸셔도 정말 잘 입었다라는 생각이 들게 해요. 단조로워서 신발이나 백에 시선을 가게 되는데요. 단조로운 스타일이 의외로 어려운 게 자칫 잘못하면 밋밋해 보일 수 있거든요. 자켓, 가디건까지 정말 잘 어울리기 때문에 단독보다는 이너로 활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촉박한 아침 시간에 이너가 고민이라면 스트라이프 티셔츠로 코디해보세요. 더욱 깔끔하면서도 완성도 높은 코디룩으로 완성하실 거예요. 우리가 청바지 예쁘게 입는 방법은 정말 많이 소개가 되었어요. 그런데 청스커트를 예쁘게 입는 방법은 생각보다 찾을 수 없더라고요. 간절기에 활용하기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 세련되면서도 클래식하게 연출할 수 있어요. 니트 재질과 함께 활용해보세요. 스커트로만 바꿨을 뿐인데 더욱 여성스러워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티셔츠와 부츠로 가을 느낌 무드 있게 내기도 좋아요. 간절기 코디로 딱인 듯합니다. 이런 스카프를 추가하거나 기본 가디건으로 매치해줘도 정말 외출복으로도 손색 없이 입을 수 있겠죠. 긴 기장감이라면 컬러감 있는 셔츠나 슈즈로 코디해보세요. 이 편안하면서도 컬러감 있는 옷을 더욱 살려주는 효과가 있어요. 간절기에 은근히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자고 있는 청스커트 꺼내서 올가을에 세련되게 연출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맨투맨은 캐주얼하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영해 보이는 맨투맨과 여성스러운 액세서리가 만나면 은근히 꾸꾸한 느낌도 나면서 굉장히 멋쟁이가 된 기분이 들어요. 액세서리에 힘만 주더라도 편안하면서도 멋스러운 분위기가 완벽하게 녹아있어요. 여러 하이드가 믹스 매치해서 다양한 연출을 즐길 수 있어요. 생각보다 정말 매력적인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오늘도 간단하게 에필로그 남겨봅니다. 다들 한 주 잘 지내셨나요? 비 덕분에 아침 저녁으로 꽤 시원해진 것 같아요. 이러다가 추석이 지나면 희한하게 급 추워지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쇼핑을 다녀왔어요. 기대도 안 하고 구매했던 로퍼가 너무 편해서 이번 쇼핑을 진짜 편하게 다녀왔거든요.
저는 신발만큼은 돈값을 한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가격만큼 그만한 퀄리티를 보여줘서 웬만하면 모험을 하지 말자라는 게 저의 생각이었어요. 근데 이 제품 진짜 괜찮더라고요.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세이브존 제품의 오만 원대인 로퍼인데요. 인조가죽의 스웨이드 재질이고 앞쪽에 H 장식이 금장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 디테일하게 봐서는 제품이 그리 비싼 건 아니겠구나 라는 게 사실 조금 느껴지긴 하는데요. 저는 무엇보다 착화감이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스웨이드여서 우선 부드럽고 거의 운동화급이라고 할 만큼 푹신한 감이 좋았어요. 다만 미끄럼 방지가 조금 미미한 편이어서 눈비에는 아무래도 조심해야 될 듯해요. 그것 빼고는 아주 만족스러울 것 같네요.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꼭 한번 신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명품 로퍼를 오래 신어본 적이 없어서 하울 영상으로 준비한다라는 게 조금 죄송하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준비해 보았는데 혹시 스웨이드 로퍼 찾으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